이미 어제 모란공원 참배를 시작으로 공식 일정을 시작을 했는데 다시 오늘 이제 취임사를 <laughs> 하라니까 저 스타트라인에서 출발했다가 다시 돌아선 그런 애매모호한 그런 느낌입니다. 음. 오늘 그 우리 천호선 대표님 제가 오래간만에 뵀어요. 근데 에, 푹 쉬셔서 얼굴이 아주 좋으실 줄 알았더니 매우 수척한 모습으로 이렇게 뵙게 된 걸 보니까 아, 자리를 내놓기가 너무 싫었구나. <laughs> 앉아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선거 끝났다고 인수인계도 안 하고 어? 며칠째 그 결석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총장님이 이 자리에 안 계신데 뭐 좀 감봉 처리를 해야 될지 어? 검토를 해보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 이기 우리 대표님 모시면서 어, 사람들이 많이 물어봤습니다. 어, 천호선 대표는 어떤 사람이냐? 이렇게 물어볼 때 제가 딱 한마디, 맨 먼저 한 한마디가 항상 있습니다. 신사지. <laughs> 신사. 어? 어, 지난 이 기 우리 천호선 대표의 따뜻하고 정직한 리더십, 어, 그리고 이 기 집행부 여러분들의 그 정말 무한한 헌신이 어, 우리 정의당의 새로운 어, 도약의 주춧돌을 놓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 그, 어, 천호선 대표님의 이임사에서 보면 우리 정의당이 지난 이 년 동안 어, 진보 정치의 참담한 폐허 위에서 긴 호흡으로 뚜벅뚜벅 걸어왔다, 이런 어, 표현이 있는데 어, 정말 그렇습니다. 난파된 배나 다름없었고 또 천막 어, 그 살림 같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어, 우리는 차곡차곡 내부를 정비하고 또 외양을 갖춰왔습니다. 어, 지난 삼 년의 어려운 시간이 있었기에 에, 우리 정의당이 오늘 미래를 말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천호선 대표님은 물론이고 어, 오늘 아들 입대 때문에 이 자리에 못 오셨는데 김명미 부대표님, 또 우리 문정훈 부대표님, 또 저와 함께 삼 기에서 고생할 우리 이정미 부대표님, 그리고 이 자리에는 안 보이십니다만은 우리 에, 안 보이시죠? 조승수 정책위원장님, 저 뒤에 계신 우리 조연현 어, 연구소장님, 예. 에, 그리고 어, 정말 당의 어려운 살림을 가지고 일당백의 동분서주를 하는 우리 권태용 사무총장님, 또 우리 에, 얼굴들이 예, 이 많은 분들을 다 언급할 수 없고 우리 김용신 부총장님을 비롯한 이 자리에 함께하신 사무총국 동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음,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상하게 우리 문정원 부대표가 아, 눈물을 글썽거리는 바람에 오늘 모두가 다 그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로서 우리 천호선 대표 임기를 마치시는데 에, 대한민국 정치에서 당의 대표가 임기를 다 채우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임기 꽉 채우셨죠? 또 박수 받고 떠나십니다. 그래서 어, 섭섭한 마음보다는 우리 당원의 이름으로 우리 천호선 대표와 이기 집행부께 힘찬 축하의 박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박수 받고 떠나는 일이 쉽지 않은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제가 삼 기 당대표로서 어, 이 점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우리 당원들께 단 한 명도, 우리 당의 한 명도, 한 방울의 자원도 허투루 하지 않겠다. 아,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총화해서 막강한 어, 팀, 정의당, 승리하는 정의당을 만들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렸습니다. 아, 또 총선 준비도 서둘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천호선 대표께 휴가를 길게 드리지는 못하겠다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드립니다. 정말 수고해 주신 우리 이기 천호선 대표님을 비롯한 어, 지도부와 우리 사무총국 여러분께 에, 당원을 대신해서 큰 감사와 아, 격려의 박수를 여러분들이 우리 당원을 대신해서 힘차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제 저는 그 공식 일정 첫날 참배를 마치고 어, 첫 어, 방문지로서 세월호 어, 특별위원회 사무소를 방문을 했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개혁은 어, 세월호의 교훈부터 어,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 세월호 참사로 드러난 황량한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 앞에서 우리 국민들은 절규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이 국가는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가? 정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런 절규 앞에 대통령부터 여야 정치권 모두 세월호 이후에 대한민국은 달라져야 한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이 제정되고 세월호 특별조사위원장이 임명된 지도 지금 반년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월호 어, 특조위는 아직 예산 한 푼 배정받지 못하고 어, 진상조사의 첫 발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께 말씀을 드립니다. 세월호와의 약속을 지키십시오. 세월호에 대한 배신은 곧 국민에 대한 배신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공동체를 표류하게 만드는 것임을 분명히 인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와 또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께 부탁드립니다. 세월호 특별법 합의를 이행해 주십시오. 그 무엇에 앞서 세월호 특위 예산부터 확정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무능하고 무책임한 정부, 또 무기력한 야당이 빚어낸 대한민국호는 불안사회의 깊은 수렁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생명이 위협받고 또 일자리가 부족하고 또 오늘이 고단하고 내일이 불안한 이런 사회에서는 생존의 본능만 남게 됩니다. 그것은 사람 사는 세상이 아닙니다. 작년에 세월호에 이어서 올해 메르스, 또 집권 세력의 총체적 부패, 국정원과 같은 헌법기관의 거듭된 일탈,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우리 국민들은 더욱더 절박해지고 있습니다. 야당은 어디 있는가? 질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민들의 준엄한 물음에 정면으로 마주하면서 정의당 제삼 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어, 문제는 정치입니다. 육십 년 낡은 정치 구조 속에서 어, 그 틀 안에서의 정치 혁신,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의당은 무엇보다도 대한민국 정치 혁신의 선봉대가 되겠습니다. 아마 국민 여러분도 보셨을 겁니다. 작은 예인선이 거대한 함선을 해안으로 인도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희 정의당은 대한민국 정치 혁신의 예인선이 되겠습니다. 지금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에서 오픈 프라이머리, 또 공천 물갈이, 또 전략공천, 이런 그 정치 혁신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언컨대 이 양당에서 제시하는 안은 계파 갈등 해소안이지 국민이 바라는 정치 혁신안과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 정치권이 선거 때마다 대대적인 공천 물갈이를 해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공천 물갈이 최고의 의원 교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정규직은 더 늘어나고 곧 맞벌이 부부의 고단한 삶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공천 물갈이 한다고 해서 정치는 나아지지 않았고 또 우리 국민의 삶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지금 어, 우리 정치의 최대의 기득권은 양당, 새누리당, 새정치민주연합 그 자체입니다. 그 양당 독점 정치 구조입니다. 아무리 못해도 일, 이등이 보장되는 승자 독식 구조가 바로 우리 정치혁신의 가장 중요한 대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개혁의 핵심은 선거제도 개혁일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을 닮은 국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비정규직, 여성, 자영업자, 청년, 노인 등 다양한 계층과 세대를 대표해서 국민을 골고루 대변하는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정의당이 선거제도 개혁 전면에 나서 혼신의 힘을 다할 것입니다. 저는 내일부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정치개혁 의제를 중심으로 정당 대표들을 만나겠습니다. 또 정치개혁에 동의하는 정치인, 또 시민사회계 모두 만나서 정치혁신연대를 준비해 나갈 것입니다. 그 힘으로 야권 혁신을 주도해 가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우리는 이번 선거 과정에서 당원들의 지혜와 열정으로 더 크고 더 강한 정의당으로 도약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당원들이 이번 선거 과정에서 집요하게 추구하고 노심초사 고민하고 그래서 어, 최종 어, 선택한 어, 제삼 기 우리 당원들이 어떤 정파적 접근이나 사사로운 고려 없이 오직 우리 당의 미래를 위해서 어, 선택했듯이 저 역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우리 정의당을 대한민국 정치의 희망으로 만드는 일, 오직 그 한 가지만을 유념하면서 당대표직을 수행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고통스럽지만 어, 그동안 진보 정치의 실패의 원인을 제거, 제거하는 데 힘써왔습니다. 과거 운동의 관성을 타파하고 또 정치적 거품도 우리가 걷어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혁신이 바꾸고 덜어내는 것이었다면 제삼 기 집행부가 해야 할 혁신은 끊임없이 채우고 풍부하게 또 매력적으로 만드는 채우는 혁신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더라도 가치 중심의 정치라는 원칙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합리적인 대안으로 경쟁할 것입니다. 당장의 성과가 미흡하더라도 일관성을 갖고 헌신적으로 끝까지 실천해 갈 것입니다. 또 토론은 치열하게, 결정은 늦지 않게, 행동은 조직적으로 단호하게 해나가겠습니다. 모든 당적 자원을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중앙당 조직 운영을 일대 혁신할 것입니다. 예비 내각제 도입하겠습니다. 청년 정당으로의 비전과 시민의 눈높이를 맞추는 생활정치 프로그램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중앙당에 만들 것입니다. 당원 여러분과 함께 강력한 팀, 승리하는 정의당 기필코 만들어내겠습니다. 당원 여러분 사랑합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